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곡물들이 주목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귀리는 영양학적 가치가 뛰어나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식품입니다. 곡물의 왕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며 실제로 다양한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귀리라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때로는 오히려 건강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귀리를 어떻게 섭취해야 건강상 이점을 최대한 누릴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귀리, 왜 슈퍼푸드로 불릴까요? 주요 영양 성분과 효능. 귀리는 다른 곡물에 비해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그리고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합니다. 또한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어 균형 잡힌 영양 공급원으로서의 가치가 높습니다. 혈당 조절 및 인슐린 저항성 개선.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섭취 시 끈적한 젤 형태로 변하여 음식물의 소화 흡수를 늦춥니다. 이는 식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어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서도 귀리의 이러한 혈당 안정 효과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감소 및 심혈관 건강 증진. 베타글루칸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는 유지하거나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를 통해 혈압 안정 및 전반적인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및 포만감 증진. 풍부한 식이섬유는 적은 양으로도 높은 포만감을 제공하여 과식을 막고 이에서 음식이 머무는 시간을 늘려 공복감을 덜 느끼게 합니다. 이는 건강한 체중 감량 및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 향상. 귀리에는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멜라토닌 성분이 소량 함유되어 있어 숙면을 취하는 데 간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빈혈 예방 및 여성 건강. 철분과 비타민 B군, 특히 엽산, 비타민 B9, 이 풍부하여 적혈구 생성에 기여하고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엽산은 특히 여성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호르몬 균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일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뇌 건강 및 치매 예방 가능성. 귀리에는 아베난쓰라마이드라는 독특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미국 국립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이 성분은 뇌세포 보호 및 염증 감소 효과를 통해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진행을 늦추거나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되었습니다.
피부 건강 및 항염 효과. 아베난쓰라마이드는 항염 및 가려움 완화 효과도 가지고 있어 피부 트러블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곱게 간 귀리, 콜로이달 오트밀은 예로부터 피부 진정 및 보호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미국 FDA에서도 피부 보호 성분으로 승인한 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귀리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가공 방식의 이해. 귀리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가공 방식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귀리는 가공 정도에 따라 혈당지수, GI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혈당지수가 높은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이는 장기적으로 지방 축적 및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에서는 귀리를 다음과 같이 분류합니다. 통귀리, 겉껍질만 벗겨낸 형태로 가장 영양 손실이 적지만 조리 시간이 깁니다. 스틸컷 귀리, 통귀리를 2, 3조각으로 잘라낸 것으로 씹는 맛이 있으며 통귀리보다 조리가 용이합니다. 혈당지수, GI, 약 42로 낮은 편입니다. 스코티시 귀리, 맷돌로 간 형태로 죽처럼 부드러운 질감입니다. 압착 귀리, 통귀리를 찐 후 납작하게 눌러 말린 것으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오트밀 형태입니다. 혈당지수, GI, 약 55로 중간 정도입니다. 인스턴트 귀리, 압착 귀리보다 더 얇게 가공하여 뜨거운 물만 부으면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만든 제품입니다. 조리가 매우 간편하지만 혈당지수, GI가 약 83으로 매우 높아 백미, GI 약 88, 나 식빵, GI 약 95에 육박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귀리 시리얼 중에는 당분이나 첨가물이 포함된 경우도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가급적 가공이 덜 된 통귀리나 스틸컷 귀리, 최소한 압착 귀리를 선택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귀리, 이렇게 드시면 더욱 건강합니다. 섭취 방법과 궁합식품. 귀리밥, 가장 손쉽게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백미와 귀리의 비율을 8, 2 또는 7, 3 정도로 섞어 밥을 짓습니다. 귀리는 최소 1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야 거친 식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밥을 지을 때 물 100ml당 소주 약 20ml 또는 청주를 첨가하면 귀리의 항산화 성분 용출을 돕고 식감을 부드럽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트밀, 압착 귀리나 스틸컷 귀리를 우유, 두유 또는 물에 넣고 끓이거나 전자레인지에 데워 오트밀로 섭취합니다. 건조 오트밀 기준 1회 섭취량은 약 40g, 종이컵 약 3분의 2 정도가 적당하며 두유나 우유는 180에서 200ml 정도를 사용합니다. 볶은 귀리, 귀리차 또는 시리얼 통귀리를 깨끗이 씻어 3시간 이상 불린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달군 팬에 넣고 처음에는 센 불로 수분을 날리다가 약불로 줄여 타지 않게 약간 갈색빛이 돌고 타닥타닥 튀는 소리가 날 때까지 볶습니다. 이렇게 볶은 귀리는 밀폐 용기에 보관해두고 뜨거운 물에 우려 귀리차로 마시거나 우유나 두유에 타서 건강 시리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 사과. 사과의 케르세틴 성분은 뇌 건강에 도움을 주며 귀리에 부족한 비타민 C를 보충해줍니다. 귀리의 식이섬유는 사과의 산도를 중화하고 과당 흡수를 완만하게 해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계피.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고 특정 화합물이 뇌의 타우 단백질 축적을 억제하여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오트밀에 계피가루를 약간 뿌려 드시면 풍미도 살리고 건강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주의, 계피는 크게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가 있습니다. 카시아 계피에는 간 독성을 유발할 수 있는 쿠마린 성분이 상대적으로 많으므로 가급적 쿠마린 함량이 낮은 실론 계피, 주로 인도, 스리랑카산을 선택하시고 하루 1티스푼 이내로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황제 귀리 영양밥 레시피 제안, 혈관 건강. 재료, 쌀 1컵, 잡곡 1컵, 귀리쌀 2, 수수 2, 팥 1 비율, 우엉 50g, 당근 2분의 1개, 표고버섯 적당량, 팽이버섯 적당량, 다시마 육수 2컵, 간장 1, 2큰술. 만드는 법. 귀리쌀, 수수, 팥은 미리 충분히 불립니다. 우엉은 채 썰어 물에 담가 갈변을 막습니다. 당근, 버섯도 손질합니다. 솥에 씻은 쌀, 불린 잡곡, 준비한 채소와 버섯을 모두 넣습니다. 다시마 육수 2컵을 붓고 간장을 넣어 밥을 짓습니다.
효능. 수수는 콜레스테롤 흡수 억제, 파든 폴리페놀 성분으로 중성지방 생성 억제, 표고버섯은 지방 흡수 방지 효과가 있어 귀리와 함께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과다 섭취 주의. 귀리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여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복부 팽만, 가스, 설사 등의 소화기 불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퓨린 함량. 귀리에는 퓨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통풍 환자나 신장 결석 경험이 있는 분 또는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섭취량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 여부 및 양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며 귀리는 올바르게 선택하고 적절히 섭취한다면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훌륭한 곡물입니다. 특히 인스턴트 제품보다는 가공이 덜 된 통귀리, 스틸컷 귀리, 압착 귀리를 중심으로 식단에 포함시키시고 다양한 건강 재료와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